네, 오늘은 시편 백십이 편 사 절에서 팔 절까지 어, 주님 앞에 굳게 서는 그러한 성, 어, 성도들의 모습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세우시려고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또 이 총회 신학교를 허락하시고 삼, 사, 오, 삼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헛단한 소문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는 의인의 영원한 기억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드릴 수 있도록 우리 귀한 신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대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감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 안에 우리가 서 있는가, 주님 밖에 서 있는가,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정말로 주님 안에 서면 주님께서 우리를 굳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마, 어, 우리가 천국까지 가는 여정 가운데는 예, 천로 역정에 보면 어떤 가다가 이쪽에 탁 넘어지고 가다가 이쪽에 탁 넘어지고 엄청난 많은 시련과 환난과 좌절이 있지만 끝끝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마지막까지 천성에 인도하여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 하나님을 믿고 가는 그 사람의 마음을 받으시고 그 마음에 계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를 의의 대로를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시편 말씀 중에서 시편은 정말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입니다. 이건 하나님과의 어떤 어, 마음의 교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요동치 않는 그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것들을 받아서 이 땅 가운데 풀어내는 그러한 통로로 쓰임 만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주여.
할렐루야.
아멘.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시로다.
아멘.
예, 우리가 어, 어떠한 잘못된 어떠한 것들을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뭘 줄 때, 그들이 속이고 우리에게 뭘 줄 때 우리가 잘못 받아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진리의 말씀 위에 섰을 때는 그것이 가짜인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영감 같은 것이 오죠. 그 영감은 영적인 감각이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느끼는 건데 우리가 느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그것을 싫어하고 영적으로 안 좋아하는 그런 걸 느낄 수 있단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그들과 어, 영적으로 싸워서 이긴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숫자는 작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예 부대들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는 자들이기에 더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예.
아멘.
아멘.
그래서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난다. 우리는 지금 이 상태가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흑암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 발브라심처럼 하나님이 흩으시니까 다 떠나가 버렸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시로다. 그래서 자기 택한 자들을, 자기 사랑하는 자들을 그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그것에 얽매이지 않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에 빠졌다 할지라도 지금 이제 저쪽에 잘못된 길에 빠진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다시 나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나오는 사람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영적인 길을 열어주셔서 그곳이 아니구나 하고 그들을 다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그러한 은혜를 베푸실 날이 반드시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은혜를 베풀며 구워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여러분, 은혜를 베푼다는 것은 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받았으면 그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풀어서 나눠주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는 하나님의 종으로 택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목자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 양떼들에게 먹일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양식이 있어야 되겠죠?
마,
주여.
예, 구약과 신약, 이 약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어, 세상 약을 먹고 치료를 받죠. 세상에서 주는 좋은 것이라고 하는 그 먹잇감을 먹고 자기들은 이 세상에서 부유하게 행복하게 잘 산다고 하지만 우리는 그런 먹잇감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살아계신 생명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만이 필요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 은혜를 베풀어주고 구워주는 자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양떼들에게 먹이는 자입니다. 그들을 푸른 초장 시냇 물가로 인도하는 그 목자의 영을 받아야만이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 정의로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이 마지막 시대에 목사로 불러주신 것은, 이 목사는 어, 목이라는 것은 양떼를 치는 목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이 직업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천직, 하나님이 부어주신 것 청지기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정직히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시고, 그 일을 하나님께서 너는 참으로 나의 정의로운 통로다 라고 인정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디를 가든지 어떠한 공동체든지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에 부으시는 영이 있습니다. 그 영을 받아서 그분의 뜻대로 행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에게 면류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면류관은 정의롭게 행하는 자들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아멘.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함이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는 길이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원한 시점 가운데서 하나님이 계속 그를 끄집어내 준다는 거예요.
주여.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구덩이에 빠지면 이렇게 건져주시고, 또 잘못되면 어떻게 해요? 막대기로 이렇게 쳐서 그러지 말아라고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의의 대로를 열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종으로 택함을 받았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아멘.
아멘.
아, 내가 왜 목사가 되었던고, 아이고 내가 목사가 안 되었더라면 내가 얼마나 잘 나가고 멋지게 살았을까.
주여.
그런, 그런 생각은 아직까지 여러분 해본 적이 없으시죠?
주여. 있습니다.
있습니까?
<laughs>
<laughs> 예. 아,
최정현 목사를 대신했어요.
이, 세, 아, 이 세상에 많은, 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목사가 돼서 이 목회가 잘 안 되고 되게 힘들어지고 막 이렇게 지난번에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왜 교회가 문을 닫는지를 아느냐고 어, 다 문을 닫으면서 그래 자기들은 막 승승장구 하고 있다고 이것만 봐도 우리가 하나님 편 아니냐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주여. 주여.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목사님.
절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숫자 싸움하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작은 나라를 택하여서 전 세계 가운데 나의 택한 백성이라 그랬죠.
주여.
그래서 작은 교회 가운데서도 작은 목자를 통하여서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등치 큰 골리앗이 잘났다고 와서 뭐 다 잡아먹을 거다 이렇게 할 때에 조그마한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물맷돌로 이마박을 쳐서 무너뜨리지 않았습니까?
주여.
하나님의 전쟁은 갑옷의 전쟁이 아니고 잘난 전쟁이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이 함께함의 전쟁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바로 그러한 정말로 다윗과 같은 그러한 물맷돌을 가진 신앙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형편과 처지를 바라보고 주눅을 들지 않았어요. 아, 나 저 사람은 저렇게 갑옷을 입고 저렇게 덩치도 크고 저렇게 잘 나가고 군대를 저렇게 이끌고 왔는데 나는 내 쫄병 하나 없는데 나는 군대도 하나 없는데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왕이 입혀준 그 갑옷을 벗어버립니다.
주여. 주여.
왜? 이 갑옷은 내하고는 안 맞아.
주여.
나는 진짜, 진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어, 허리띠 질끈 매고 목숨의 옷을 입고 그렇게 가니까 이 하루 강아지 어, 범부선 줄 모르는 녀석이 어디서 까불고 있어. <laughs> 그러면서 막 으르렁거리고 막 이거 막, 막 이래버리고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은 물맷돌을 가지고 그 이마박에 장공을 해버립니다. 우리는 정공을 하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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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공을 안 하고 빙빙 둘러가면 이 원수한테 잡아먹혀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공을 해서 원수를 박살을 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 흉한 소문이 올 수 있습니다.
주여.
어, 예를 들어서 뭐 가족이 아프거나 무슨 큰 수술을 하거나 또는 갑자기 뭐 예기치 않게 죽음이 오거나 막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오는 흉한 흉한 소문이 사기를 당해 돈을 다 뺏겨버리고 또 막 알거니 신세가 되고 이런 것이 우리에게 오는 이 땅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오는 흉한 소문입니다. 그런데 그 흉한 소문을 어, 맞이했다고 우리 거룩한 공동체 안에 있는 성도들이 뭐라 하느냐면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아서 하나님이 쳐서 저 사람이 지금 징계를 받고 있다. 그러면서 굉장히 이렇게 손가락질을 하고 자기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것처럼 아주 으쓱대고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비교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어떠한 환난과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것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아멘.
아멘.
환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더 견고하게 세우시고 더 믿음을 세우시고 더 소망을 붙들고 천국을 가는 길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환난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했다고 해서 절대로 이렇게 내가 막 수축이 되고 막 이렇게 막 숨어버리고 싶고 막 그런 우울한 마음을 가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탄은 우리에게 자꾸 자기를 왜소하게 만들고 막 이렇게 수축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가지고 아이고 내 꼬라지가 이게 뭐냐고 이러면서 막 하나님 믿었더니 내가 왜 이렇게 됐냐고 이러면서 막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은 상태까지 나아가게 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어떻게 하나 이간질시켜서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이렇게 떨어져 나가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것이 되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흉한 소문에 눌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아멘.
아멘.
여러분에게 아무리 안 좋은 것이 와도 이 안 좋은 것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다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분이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안 주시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영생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있는 그런 좋지 못한 것들을 떨쳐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잠시 잠깐 환난을 허락하신다는 거. 초대교회에 환난받은 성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을 잘못 섬겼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미워했습니까? 절대 그것이 아니죠. 정말로 죽도록 충성하고 예수 그리스도밖에 몰랐습니다. 그런데 환난이 얼마나 들어닥쳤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암, 어, 암굴 속에 그 돌, 돌을 깨서 그 안에 들어가서 숨어서 살다가 먹이가 없으니까 밤에는 짐승의 가죽을 쓰고 바깥에 나와가지고 먹을 것을 이렇게 주워가지고 들어가서 먹고, 사람이 죽으면 그 안에 미이라처럼 얹어놨고 그래서 같이 어, 먹고 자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를 부인하라.
주여,
너 예수 안 믿는다 하면 살려줄게. 그럴 때 예수 안 믿는다 소리를 절대 하지 않고 나는 죽어도 좋습니다. 예수를 믿겠습니다. 그러면서 순교한 그 수많은 사람들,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주여,
하나님이 어떠한 사랑으로 그들을 붙들어 주셨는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시대가 오면 우리에게 이 신앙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많은 환난이 겹칠 것이고 우리에게 흉한 소문이 올 것입니다. 악한 원수 마귀들이 어, 막 이렇게 자기의 모습을 감추어서 다 감추어가지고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주여,
집어삼키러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뭐 엄마가 떡, 어, 떡 장사를 하는데 떡을 팔러 갔는데 밤이 되어서 엄마가 안 돌아왔는데 어, 그 아이들이 오누인데 그 호랑이가 와가지고 문 틈을 막 밀면서 내 엄마 왔다, 엄마 왔다, 문 열어라 이러니까 잡아먹으려고. 근데 이 아이들이 어, 우리 엄마 같으면 손 좀 보여줘, 손 좀 보여줘 이러니까 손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이렇게 호랑이 발톱이 딱 보이니까 야, 이거 우리 엄마 아니구나 그러면서 막 뒤로 도망가가지고 수수밭 위에 올라갔다 안 합니까? 그런데 이 호랑이도 쫓아가가지고 그 애들 잡아먹으려고 따라 올라가다가 호랑이가 딱 떨어져가지고 피가 지랬다 합니까? 이것이 바로 어, 이단들이 우리를 이렇게 공격해 올 때에 내가 네 엄마다, 내가 네 아빠다 이러면서 와가지고 잡아먹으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주여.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이 속임수 영들이 우리를 얼마나 고통을 주고 얼마나 어, 어, 안 좋은 것을 갖다 주는지 모릅니다.
아멘.
그들은 달콤한 사탕을 가져와서 우리를 먹이지만 그것은 전부 다 독극물이고 우리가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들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걸 준다고 하고 옵니다. 그러나 좋은 것은 진짜 포장을 하고 오기 때문에 절대로 안 좋은 것처럼 오는 것이 진짜 좋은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 어떠한 것이 와도 그 아이들도 안 속고 그 호랑이를 갖다가 물리친 것처럼 자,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그것들에 대해서 분별하는 영을 하나님 저희에게 주시고 하나님 저 악한 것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우리의 마음이 견고히 섰으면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직 예수로 순교까지 어, 나아갔던 그 사람들처럼 이 마지막 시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지 모르겠습니다.
주여.
그 순교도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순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러더라고요.
아멘.
순교할 때에 아, 정말로 우리 인간으로서는 참 두렵습니다. 내가 순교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그 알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이 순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 제 마음에 어떤 깨달음을 주셨느냐 하면 순교할 수 있는 큰 능력과 권세를 주신대요. 할렐루야.
아멘.
순교할 수 있는 큰 능력과 권세는 어, 그, 그 스데반이 죽을 때에 돌에 이렇게 맞아 죽을 때 여러분 사람들이 돌멩이를 가지고 이렇게 던지는데 피투성이가 되지 않습니까? 맞을 때 얼마나 아픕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 스데반의 그, 그거를 영가혼을 분리시켜서 통증을 못 느끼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순교자의 마음이 행복하도록 만들어 주신대요. 그러니까 순교자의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났다고 했죠.
주여. 아멘.
얼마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었으면 순교자의 마음이 해같이 빛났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모든 고통을 다 당하고 십자가에서 순교하셨습니다.
주여.
왜? 인간의 모든 고통을 그분이 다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같이 처참한 죽음을 당한 죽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어, 날마다 내가 사실은 어, 어느 날 날마다 내가 안 죽다가 어느 날 마지막에 어디 뭐 외국에 가 선교, 선교지에 가가지고 갑자기 막 총에 맞아 죽으면 순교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건 너무 좀 자기 주장적인 생각이고요.
아멘. 주여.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가 죽는 것이 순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어, 죽는 것이 순교니까 날마다 우리가 죽어야 되겠죠. 무엇에 대해 죽어야 되느냐? 내 자신에 대해서 죽으시기 바랍니다.
육이 죽고. 아멘.
아멘.
여러분 자신이 자랑하고 싶은 거 얼른 죽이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의 업적도 죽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살아온 과거도 다 죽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할 수 있다는 것도 다 죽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냥 하나님 한 분만이 할 수 있다는 걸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 내 안에서 왕으로 통치하시고 그분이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걸 믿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그래서 크리스찬이라는 말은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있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아멘.
예수님이 살아있어서 여러분이 예수님이 보는 것처럼 보고, 예수님이 느끼는 것처럼 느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하고, 예수님이 섬기는 것처럼 섬기고, 예수님이 가시는 것처럼 갈 때에 우리는 없어지는 거예요.
주여.
우리가 없는 그 상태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만약 그렇지 않다면 저와 여러분은 종교인이고 바로 저 불교를 믿는 거나 저 다른 뭐 마음을 믿는 거나 똑같습니다.
주여.
그들은 진짜 신을 안 믿고 인간을 믿지 않습니까?
주여.
인간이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래서 인간을 믿어, 믿어서는 절대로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하늘 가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의 뜻만 따르고 그냥 파멸과 고생의 길을 걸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만 따라가는 자들로 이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먼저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누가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잠깐 보겠습니다.
주여.
읽어주십시오.
펴셨습니까?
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아멘.
자, 그 보이리라 말씀 밑에 보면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히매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기독교는 듣고 행하는 자의 신앙입니다.
아멘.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안 듣고 지멋대로 사는 이방인보다 못하다는 거예요.
아멘.
많이 아는 자에게는 내가 많은 것을 요구할 것이고 적게 준 자에게는 적게 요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만큼 그것을 풀어서 먹이는 듣고 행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집을 지을 때 흙 위에다 바로 집을 지으면 폭풍우가 몰아치면 그 집이 와라라 무너지듯이 우리가 진짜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돼요. 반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입니다. 말씀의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지 아무데나 가서 막 집을 지어버리면 다 무너지고 천국 못 가는 집을 짓는다는 것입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뜻대로, 뜻대로 살고 싶은 사람 별로 없어요.
우리 마음 안에 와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강권하여서 우리의 것이 아닌 그분의 뜻대로 가도록 이끌어 주시는 그 삶, 그게 바로 성령의 인도와 지도를 받는 삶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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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성령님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오늘도 내 생각을 버리게 하시고 이 사탄 원수마귀에게 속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뜻만이 내 삶과 나, 나의 가정과 나의 모든 환경 가운데 그대로 성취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그 지혜를 꼭 받아야만이 저와 여러분 하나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셨는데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주셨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축복하신 사람의 모습입니다.
주여.
그렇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니까 바다의 모래 같은 마음을 주셨다 했어요. 이게 뭐냐? 바다의 모래는 여러분 백사장에 가보셨습니까? 그 모래가 얼마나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서로 경쟁도 안 하고 서로 작아졌어. 그냥 어, 가루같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 그래서 넓은 마음을 가져야만이 하나님의 뜻이 그 마음 안에 다 이루어지고 온 세상을 다 품는 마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족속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받은 사명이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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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한 하나님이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굳게 서는 자에게 주시는 이 지혜로운 마음과 넓은 마음과 바다의 모래와 같은 그런 마음, 온 세상을 품고 전진하는 그러한 믿음의 선교의 그러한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좋으신 하나님 찬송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주실 줄 믿습니다.